안녕하십니까. 저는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사 D지구 이천십이 이천십삼 제삼십일 대 총재를 지내고 이번 국제이사 후보 기호 일 번으로 등록한 이규섭 라이온입니다. 그동안 삼십이 년이라는 라이온스 봉사의 경험을 토대로 만약 국제이사에 당선된다면 한국 라이온스의 발전과 우리 모두가 더 행복하고 즐거운 봉사를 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오사 복합지구 대의원 여러분, 라이온스의 현 주소는 한마디로 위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우리의 봉사 방향을 변화시켜서 새로운 봉사를 통해 행복을 같이 나눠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하루에 약 삼만 보 이상을 걸으면서 거의 모든 시간을 라이온스 발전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걷고 있습니다. 제가 더 큰 봉사를 할 수 있고 한국 라이온스의 권익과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기호 일 번 이규섭, 여러분께 실망시키지 않는 믿음을 주는 국제이사가 되겠습니다. 기호 일 번 이규섭에게 힘과 용기를 주십시오. 끝으로 가정의 행복과 소속클럽의 발전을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